다 함께 사도신경하심으로 2025년 4월 10일 목요일 온라인 아침기도회 하나님께 올려드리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453장 찬송하시겠습니다.
예수 더 알기 원하네. 크고도 넓은 은혜와 대속해 주신 사랑을 간절히 알기 원하네. 내 평생의 소원, 내 평생의 소원, 대속해 주신 사랑을 간절히 알기 원하네. 성령이 스승 되셔서 진리를 가르치시고 거룩한 뜻을 깨달아 예수를 알게 하소서. 내 평생의 소원, 내 평생의 소원, 대속해 주신 사랑을 간절히 알기 원하네. 성령의 감화 받아서 하나님 말씀 배우니 그 말씀 한 절 한 절이 내 맘에 교훈 되도다. 내 평생의 소원, 내 평생의 소원, 대속해 주신 사랑을 간절히 알기 원하네. 예수가 계신 보좌는 영광의 울려 있도다. 평화의 왕이 오시니 그 나라 왕성하도다. 내 평생의 소원, 내 평생의 소원, 대속해 주신 사랑을 간절히 알기 원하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또 새로운 목요일 하루를 저희들에게 허락하시고 오늘 하루도 주님께서 말씀을 통해서 하늘의 새 은혜로 채우셔서 어떤 상황에서도 흔들리지 아니하고 주님께서 이끄신 대로 순종하며 나감으로 말미암아 오늘도 주님과만 동행하며 주님께서 예비하신 승리의 축복을 누리길 원하여 주님의 말씀에 순종함으로 나왔습니다. 하나님의 시간에 주님께서 저들에게 주시는 말씀을 통해서 선한 목자 되신 주님께서 오늘 하루 저희들이 어떤 삶을 살기를 원하시는지 바르게 알게 하시고 또 순종케 하여 주셔서 오늘도 매 순간마다 주님과만 동행하며 예비하신 승리의 축복을 누리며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복된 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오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자, 이 시간에 하나님의 주시는 말씀은 누가복음 11장입니다. 누가복음 11장 27절부터 36절까지 말씀 보겠습니다. 자, 화면을 보시면서 누가복음 11장 27절부터 우리 함께 합독하시겠습니다. 이 말씀을 하실 때에 무리 중에서 한 여자가 음성을 높여 이르되 당신을 뵌 태와 당신을 먹인 젖이 복이 있나이다 하니, 예수께서 이르시되 오히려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지키는 자가 복이 있느니라 하시니라. 무리가 모였을 때에 예수께서 말씀하시되 이 세대는 악한 세대라 표적을 구하되 요나의 표적밖에는 보일 표적이 없나니 요나가 니느웨 사람들에게 표적이 됨과 같이 인자도 이 세대에 그러하리라. 심판 때에 남방 여왕이 일어나 이 세대 사람을 정죄하리니 이는 그가 솔로몬의 지혜로운 말을 들으려고 땅 끝에서 왔음이거니와 솔로몬보다 더 큰 이가 여기 있으며 심판 때에 니느웨 사람들이 일어나 이 세대 사람을 정죄하리니 이는 그들이 요나의 전도를 듣고 회개하였음이거니와 요나보다 더 큰 이가 여기 있느니라. 누구든지 등불을 켜서 움속에나 말라리에 두지 아니하고 등경 위에 두나니 이는 들어가는 자로 그 빛을 보게 하려 함이라. 네 몸의 등불은 눈이라. 네 눈이 성하면 온 몸이 밝을 것이요 만일 나쁘면 네 몸도 어두우리라. 그러므로 네 속에 있는 빛이 어둡지 아니한가 보라. 네 온몸이 밝아 조금도 어두운 데가 없으면 등불의 빛이 너를 비출 때와 같이 온전히 밝으리라 하시니라. 아멘.
여러분, 우리가 이 땅에 살아가면서 많은 복을 누리며 살길 원하는데요. 그 복 중에 복이 뭡니까? 바로 예수 믿는 사람들에게는 복 중에 가장 큰 복이 하나님을 닮은 삶을 살아가는 것이 아닌가라고 생각해 보게 됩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은 존재이기 때문에 이 하나님의 형상다운 삶을 살길 원하는 마음이 예수 믿는 사람들에게는 있는 것이죠. 그러니까 겉모습은 하나님을 닮았는데 이 속은 전혀 하나님을 닮지 않았다면 그것은 복이 아닙니다. 왜냐? 겉으로 보기에는 하나님의 자녀 같은데 실제로 살아가는 모습을 볼 때 하나님의 자녀 같지 않으면 어떻게 될까요? 밟히는 소금이 되고 말기 때문에 그것은 결코 복이 될 수 없는 것이죠. 오늘 본문에도 보니까 주님께서 이 진정한 복에 대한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27절 말씀 보시기 바랍니다. 27절 말씀 보니까 바알세불 논쟁 이후에 무리 중에 한 여인이 주님을 바라보면서 외치죠. 당신을 뵌 태와 당신을 먹인 젖이 복이 있다라고 외칩니다. 이때 주님께서 진정한 복이 있는 사람은 어떤 사람인지 말씀해 주시는데요. 28절 말씀을 보니까 오히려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지키는 자가 복이 있다라는 말씀합니다. 왜 이런 자가 복이 있다라고 하시느냐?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듣고 잘 지킬 때 비로소 하나님 닮은 삶을 살아갈 수 있기 때문에 이런 말씀을 하는 겁니다. 여러분, 이것을 보면 주님께서 정말 우리가 예배 시간마다 말씀을 통해서 우리 심령 가운데 채워주시는 복은 바로 이것이구나 라는 것을 알게 됩니다. 우리가 말씀을 잘 듣고 잘 지킴으로 말미암아 성령께서 우리를 변화시켜 주셔서 예수님 닮은 삶을 살게 하는 것, 이것이 복이구나 라는 것을 알게 됩니다. 생각하는 것, 말하는 것, 행동하는 것 모두 다 예수님을 닮은 삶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우리가 무슨 생각을 하더라도 하나님처럼 생각하며 살아가는 겁니다. 그리고 우리가 무슨 말을 했더라도 하나님의 말씀하신 것처럼 말하며 살아가는 겁니다. 또 우리가 무슨 일을 할 때 주님이 하시는 것처럼 그 일을 행하며 살아가는 것, 이것이 바로 진정한 복이다라는 겁니다. 이런 복을 세상에 끼칠 때 하나님의 통치하심이 이 땅에 비로소 우리로부터 시작되어서 점점 세상에 임하게 되기 때문이죠. 이것을 기억하시고 또 오늘 하루 주님께서 말씀하시마다 그 말씀을 잘 새겨듣고 그 말씀대로 잘 지킴으로 말미암아 그때 주님께서 우리에게 부어주시는 성령의 능력으로 정말 예수님을 닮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자, 계속해서 29절 말씀 보니까 주님이 계속해서 말씀하십니다. 이 세대는 특별한 표적만 구하는 악한 세대라는 겁니다. 여러분, 여기서 특별한 표적만 구한다는 것은 표적을 자꾸 자꾸 그것만 구한다라는 얘기거든요. 우리 주님께서 주님 되심을 표적을 통해서 보여주셨잖아요. 그러면 그 표적을 통해서 주님이 어떤 분인지 알고 주님을 따라야 되는데 주님을 따를 생각을 하지 아니하고 더 큰 표적을 보여달라 이렇게 하는 거죠. 그래서 더 큰 표적을 보여주면 어떡합니까?
이것으로 만족하지 못하는 것이죠. 이것보다 또 다른 표적을 보여주면 믿을 수 있겠다라고 하면 또 다른 표적을 또 구하는 세대, 이런 자를 악한 세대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여기 나오는 이 세대는 누구를 말할까요? 그 당시에 예수님 곁에서 말씀을 듣는 사람들 중에서 바리새인들이 있었던 거 봅니다. 그리고 서기관들이 있었던가 봅니다. 여러분, 이들이 어떤 사람들이었습니까? 자신들이 알고 있었던 율법의 지식들을 총동원해서 예수님을 끝까지 부인했던 자들이었습니다. 메시아가 베들레헴에서 난다고 율법에 말씀하셨잖아요. 성경 말씀에. 자, 그런데 예수님이 그들이 볼 때는 어디에 살고 있었어요? 나사렛에 살고 있지 않았습니까? 어릴 때부터 자기들이 다 알고 있는데, 아, 베들레헴에서 메시아가 난다고 하는데 이 사람은 나사렛에 살고 있으니까 맞지 않지 않느냐. 그러니까 이 사람은 메시아일 수 없다라고 하면서 자기들도 안 믿으려고 하고, 아무리 예수님이 표적을 보여주셔도, 그리고 다른 사람도 선동해가지고 다른 사람들도 예수님을 믿지 못하게 했던 자들이다. 그래서 예수님이 뭐라고 하십니까? 이들을 향해서 바로 악한 세대다라고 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한 기적을 보여주면 또 다른 더 큰 기적을 보여달라고 하고, 그 더 큰 기적을 보여주면 또 새로운 기적을 또 보여달라고 하고, 이렇게만 계속 반복했던 자들이다라는 겁니다. 이런 자들에게 어떤 표적밖에 보여줄 표적이 없다? 요나의 표적밖에 보여줄 표적이 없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여기서 요나의 표적은 어떤 표적이에요? 요나가 물고기 뱃속에서 사흘 만에 살아났던 그런 표적 아닙니까? 30절 말씀에 보니까 니느웨 사람들에게 이것이 표적이 되었다라고 말씀합니다. 여러분, 요나를 삼킨 물고기가 어디에? 니느웨 해변에 가서 요나를 토해냈습니다. 여러분, 이 장면을 본 사람들이 당연히 있었겠죠. 그 해변에 사람들이 많이 있었을 겁니다. 그런데 어느 날 이렇게 밀물이 밀려오면서 큰 물고기가, 그동안 보지 못했던 엄청난 큰 물고기가 해변까지 와서 속에 있는 걸 토해내는 거예요. 토해내는데 보니까 거기에 요나가 살아나오는 거예요. 여러분, 이 장면을 보면서 니느웨 사람들이 어떤 생각을 했을까요? 아, 물고기 뱃속에서 이렇게 나왔는데 살아나는 것을 보니까 이 사람은 어떤 신적인 존재다라고 여겼던 것이죠. 그리고 요나가 하루 동안 다니면서 40일이 지나면 니느웨가 무너진다라고 외쳤을 때, 여러분, 이 요나의 외침을 그들은 어떤 외침이라고 들었을까요? 아마 이런 기적을 직접 보지 않고 그냥 어느 날 갑자기 요나란 사람이 찾아도 외친다면요, 이상한 사람 취급했을 거란 말이에요. 그런데 이처럼 신적인 그런 놀라운 역사를 보고 나서 그 사람이 외치는 외침 보니까 어떤 신적인 존재가 자들에게 외치는 외침이라고 알았단 말이에요. 그래서 자기들이 들을 수밖에 없는, 순종할 수밖에 없는 말씀이구나 라고 생각하고 어떤 결과가 있었습니까? 모든 사람들이 왕으로부터 신하들까지 베옷을 입고 회개했다라는 이 말씀이 요나서 말씀이 있잖아요. 자, 그래서 왕부터 시작해서 노예에 이르기까지 모든 백성들이 회개했다라고 성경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요나의 표적이 어떤 표적이면 우리는 알고 있습니까?
우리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셨다가 사흘 만에 부활한 사건이죠. 자, 그러니까 요나가 물고기 뱃속에서 나와서 외치는 것을 보고 니느웨 백성들이 비로소 회개했던 것처럼 이 세대도 어떻게 주님이 부활 승천하신 이후에야 회개할 것이다. 이 말씀을 하는 겁니다. 여러분, 사실 이들이 언제 회개할까요? 이 바리새인들 그리고 서기관들이 언제 회개할까요? 우리 주님께서 십자가 죽으시고 부활하셨을 때까지만 해도 회개하지 않았죠. 부활 승천하신 다음에 성령이 강림이 있었잖아요. 성령이 강림한 이후에 베드로, 성령 받은 베드로가 성령의 능력에 사로잡혀 말씀을 외칠 때 그 말씀과 함께 그들에게도 성령이 임했거든요. 그래서 성령이 임하는 것을 보고서야 그때서야 자신들이 회개하는 이런 역사가 있게 될 것이다. 이 말씀을 합니다. 자, 그리고 31절에 보니까 남방 여왕이 나오잖아요. 이 남방 여왕은 누구를 말합니까? 솔로몬 왕이 통치했을 때 솔로몬의 지혜를 배우려고 찾아왔던 스바 여왕을 의미합니다. 이 여왕도 이 솔로몬의 지혜로운 말을 들으려고 땅끝에서 온 자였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솔로몬보다 큰 이가 누굽니까? 오늘 본문에 솔로몬보다 큰 이는 예수님 아닙니까? 솔로몬보다 더 큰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이 바로 너희들 곁에서 말씀하시는데 너희들은 왜 받아들이지 않느냐, 이 말씀하는 거죠. 그리고 요나보다 더 큰 이가 누굽니까? 바로 예수님이잖아. 요나보다 더 큰 이, 더 큰 주님의 말씀을 전하고 기적까지도 보여주시는데 너희들은 왜 믿지 못하느냐. 이것을 보면 너희들은 니느웨 사람들보다 못한 것 아니냐, 이런 이야기를 하고 있다는 것이죠. 이렇게 하는 그들은 훗날 누가 스바 여왕이 심판할 것이다. 그리고 니느웨 사람들이 일어나 이 세대 사람들을 정죄할 것이다. 니느웨 사람들은 본인들은 요나의 외침을 듣고도 회개했는데 요나보다 더 큰 이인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도 너희들 회개하지 않느냐? 이렇게 할 수도 있다라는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무슨 얘기예요? 나중에 나중에 라고 핑계대지 말고 지금 선포되는 말씀을 잘 들으라 라는 겁니다. 말씀을 듣고 주님이 어떤 분인지 깨닫고 주님을 따르라, 이 말씀을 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이 말씀을 왜 이 새벽에 우리에게 하시는 걸까요? 우리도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일 수 있다라는 겁니다. 주님께서 말씀하실 때 내 귀에 잘 들리는 말씀만 그냥 수용하고 그냥 만족하며 살길 원한다면 오늘 현대판 바리새인들, 현대판 서기관들이 바로 우리들일 수 있다라는 말씀을 하는 겁니다. 여러분, 이것을 기억하시고 주님께서 하시는 말씀이라면 어떤 말씀이라도 잘 새겨듣고 그 말씀에 합당한 반응을 주님께 보여드리며 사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자, 계속해서 33절 말씀 보니까 등불 이야기를 합니다. 누구든지 등불을 켜서 움속에나 말 아래 두지 아니하고 등경 위에 둔다라고 합니다.
여러분, 움속이나 말 아래 두는 등불은 어떤 등불이에요? 불이 잘 붙지 않는 고장난 등불일 겁니다. 아무런 쓸모가 없는 등불일 겁니다. 여러분, 여기서 등불은 누구를 의미할까요? 여기서 등불은 바로 예수님 자신을 의미하는 겁니다. 자, 여러분, 예수님은 누구라도 예수님을 쉽게 알아볼 수 있도록 그동안 예수님께서 하신 일이 뭡니까? 말씀을 선포한 거죠. 이 말씀을 선포함으로 말미암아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시다. 그리고 구약부터 예언된 바로 메시아다라는 것을 알려주셨습니다. 그리고 이것을 더 확실하게 알리기 위해서 주님께서 기적과 이적을 보여주신 것이죠. 자, 그것이 뭡니까? 귀신을 내어 쫓는 일을 하신 거예요. 귀신을 내어 쫓는 일을 하심으로 말미암아 귀신까지도 명령하면 나갈 수밖에 없는 그런 권위 있는 하나님의 아들이 예수님이다 라고 말씀하신 겁니다. 자, 뿐만 아니라 병자를 고치신 일이었습니다. 병마까지도 주님의 통치 아래 있다라는 것을 보여주신 것이죠. 그리고 풍랑을 잔잔하게 해주심으로 말미암아 이 우주 만물, 그리고 심지어는 자연 만물까지도 주님의 통치 아래 있는 존재들이다라는 것을 직접 보여주신 것 아니겠습니까? 자, 그런데도 바리새인들은 영적인 눈이 어두워져 있었기 때문에 밝히 비치고 있는 등불을 깨닫지 못하고 더 큰 표적만 자꾸 원했던 겁니다. 여러분, 예수님은 오늘날도 마찬가지입니다. 오늘날도 여전히 저와 여러분의 심령의 등불이 되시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것도 어두운 세상도 비치는 참 등불이 바로 예수님이라는 겁니다. 그동안 저와 여러분의 삶 가운데 놀라운 은혜를 부어주시면서 그것을 증거해 주셨어요. 그리고 계속해서 말씀을 들려주시면서 말씀을 통해서 깨닫기를 원하고 계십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님께 더 큰 기적만 보여달라고, 더 새로운 이적과 기적을 보여달라고 자꾸 이렇게 조르면서 우리가 주님을 따르고 있지 않습니까? 주님께서 이미 너무나 많은 증거들을, 예수님이 누구신지 그 증거들을 보여주심에도 불구하고 주님이 누군지 더 알아보려고 더 큰 기적만, 더 새로운 것만 보여달라고 조르고 있다면, 오늘 본문에 나오는 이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이 바로 우리들일 수 있다, 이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 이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이 왜 이렇게 됐을까요? 영적인 눈이 어두워졌기 때문에. 영적인 눈이 왜 어두워졌을까요? 바로 탐욕 때문이었다는 겁니다. 인간적인 탐욕 때문에 영적인 눈이 어두워진 결과 주님께서 계속해서 주님이 누구신지 증거해 주심에도 불구하고 깨닫지도 못하고 또 다른 것, 또 다른 것 자꾸 원하기만 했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이것을 기억하시고 오늘 기도할 때 이렇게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주님, 저희 심령 가운데 있는 영적인 눈을 가리고 있는 탐욕이 조금이라도 있다면 철저히 내려놓고 영적인 눈을 성령의 은혜로 말미암아 밝히 떠서 등불 되신 예수님을 우리가 바르게 알고 주님을 따르는 복된 하루가 되기를 원합니다. 간절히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또 기도할 것은 주님 말씀하실 때 어떤 말씀이라도 새겨듣고 그 말씀을 지키며 살아감으로 말미암아 그때 주시는 성령의 능력으로 저희를 예수님을 닮길 원합니다. 주님, 우리가 말하고 행동하고 생각하고 하는 모든 것들이 정말 예수님을 닮은 복된 하루가 됨으로 말미암아 저들이 이런 삶을 통해서 세상에 예수님을 증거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달라고 함께 이 시간에 기도하길 원합니다. 계속해서 기도하길 원하는 것은 오늘 목요일입니다. 목요 전도단 위에서 함께 기도하길 원합니다. 모든 구역 식구들과 그리고 각 가정의 자녀들을 위해서 그리고 저와 여러분을 위해서 함께 이 시간에 기도하길 원하는 것은 어지러운 세상 속에서 주님께서 오늘도 분명한 영적인 분별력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간절히 기도하길 원합니다. 올해 세워진 일꾼들을 위해서, 교회 재정을 위해서, 유초등부, 중고등부, 청년부를 위해서, 남녀 전도회와 각 구역을 위해서 함께 이 시간에 기도하길 원하고 또 많은 환우들이 있습니다. 환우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또 취업을 앞둔 청년들을 위해서, 선교사님들 가정들과 나라와 민족과 교회 앞날을 위해서, 또한 저와 여러분이 가지고 나온 기도 제목을 놓고 우리 함께 이 시간에 기도하길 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